키우기 쉬운 애완동물 덤보래트의 소개 및 분양 시 알아야 될 상식에 대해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인간의 역사에 있어 유전자, 수명, 건강 문제에 이르기까지 다양한 분야에서 이로움을 주고 있는 덤보래트에 대한 8가지에 대해 파헤쳐 보겠습니다. 덤보래트의 역사. 덤보래트는 미국의 애완용 래트 집단 내에서 자발적인 돌연변이로 탄생되었다고 합니다. 정확한 사항에 대해서 출처가 다양하지만 북미 서부지방의 육종가에 의해 개량되었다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아프마에서는 1991년에 시초가 되었다고 기록되어 있으며 오늘날 전 세계에 활동 중인 덤보래트가 이 개체의 후손일 확률이 높다고 합니다. 덤보래트는 일반쥐의 변형종이며 기본적으로 14번 염색체에 유전적 돌연변이가 있어 이는 여러 신체적 특성에 영향을 미친다고 합니다. 덤보래트가 전 세계적으로 퍼진 시기는? 덤보래트는 아프마에서 전시용으로 표준화된 직후 1999년 5월 영국으로 처음 수출이 되었습니다. 이후 영국과 유럽 전역에서 널리 받아들여졌으며 많은 애호가로부터 사랑을 받고 있습니다. 덤보래트의 외형은 외관상 귀는 머리 옆으로 낮게 있으며 위쪽에서 약간 구부러져 머리에서 눈에 띄는 각도로 튀어나와 있으며 귀는 장미꽃잎 모양으로 보일 수 있지만 완벽하게 둥글고 평평한 모양을 지니고 있습니다. 머리 모양의 경우 일반 쥐의 표준에 따르지만 귀 위치에 따라 다르며 뺨 뒤쪽의 기저부의 경우 일반적인 쥐보다 넓고 개방형인 형태를 띠고 있습니다. 덤보래트의 크기는 꼬리를 포함해 수컷은 최대 45cm 정도이며 암컷의 경우 수컷보다 작습니다. 몸무게의 경우 수컷의 경우 최대 800g이 나가며 암컷의 경우도 이전과 마찬가지로 수컷보다 무게가 적게 나갑니다. 색상의 경우 블루 덤보, 샴덤보, 곱슬코트, 블랙덤보의 4가지 종류의 색상을 지니고 있습니다. 덤보래트의 기질과 성격은? 덤보래트가 주목을 받는 이유는 다른 쥐와 다른 기질 때문입니다. 대부분 유순한 기질을 가지고 차분하고 온화하며 성격이 활동적이기까지 합니다. 거기에 매우 지능적이며 다양한 행동과 움직임을 보입니다. 사회적인 성향 또한 갖추어 사람과 함께 있는 시간이 필요로 합니다. 이러한 기질의 경우 유전적 및 환경적 영향에 따라 달라질 수가 있습니다. 덤보래트의 수명은 약 2년 정도의 평균 수명을 가지며 기존 돌연변이에 의한 영향을 받지 않습니다. 수명에 영향을 미치는 요인은 번식과 식이요법, 운동 등의 관리가 직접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덤보래트의 부상과 질병은? 덤보래트와 같은 쥐의 종류는 바이러스성 및 세균성 호흡기 문제가 있습니다. 이로 인해 정기적으로 케이지를 깨끗하게 유지하는 것이 우선입니다. 식탐 또한 많기 때문에 비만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설치류에게 있어 종양은 흔히 발병되는 병입니다. 정기적인 관찰과 관리가 되지 않으면 비정상적인 돌기와 덩어리의 종양이 발견될 수 있습니다. 유선 종양의 경우 중성화되지 않은 암컷에게 매우 흔하게 나타납니다.
크로모다크리오레아의 경우 눈물샘에 붉은 액체인 포르피린을 분비하는 경우가 심해 붉은 눈물이 나오는 경우가 있는데 이 상태의 경우 스트레스와 부적절한 관리로 인해 발생됩니다. 진드기나 이와 같은 기생충에도 취약합니다. 모든 유형의 쥐는 앞니가 잘못 정렬되어 부정교합을 겪을 수 있습니다. 이것으로 인해 씹지를 못하고 먹는 것에 대한 불편함을 느껴 체중 감량 및 입안에 농양이 생겨 고통받을 수도 있습니다. 동료와 놀이 중 부상을 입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대부분의 부상의 경우 경미하게 지나가며 빠르게 치료되지만 치료 이후에 귀에 상처가 남아있을 수가 있어 세심한 관찰과 관리가 필요합니다. 덤보래트의 주식은 덤보래트를 위한 펠릿 식단을 먹이는 것이 좋습니다. 소량의 신선한 과일과 채소, 부드럽게 조리된 닭고기, 스크램블 또는 완숙 계란으로 펠릿을 보충할 수 있으며 항상 신선하고 깨끗한 물이 제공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덤보래트를 위한 케이지 크기는 한 쌍의 경우 최소 케이지의 크기는 60cm 곱하기 60cm 곱하기 60cm 이상이어야 하며 케이지 주위를 이동할 수 있는 2개 이상의 케이지가 좋습니다. 시중의 날림장은 좋지 않으며 철망 사이에 빠져나갈 수 없는 적당한 간격의 케이지가 좋습니다. 래트의 경우 매우 사교적이며 최소 한 쌍 이상 동성으로 같이 키우는 것이 좋으며 종이나 재활용 신문, 아스펜 bedding을 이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호흡기 문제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소나무 bedding 및 가루가 많은 bedding의 사용을 삼가며 편히 자고 쉴 수 있는 은신처를 마련해주는 것이 좋습니다. 덤보래트를 위한 최적의 환경은 덤보래트의 경우 활동적이며 노는 것을 좋아합니다. 다양한 씹을 수 있는 나무 블록 및 장난감을 많이 필요로 하며 골판지나 종이를 씹는 것을 즐깁니다. 케이지에서 꺼내 사람과 노는 시간 또한 있어야 하며 어느 정도 신뢰를 쌓고 훈련을 한다면 물건을 가져오거나 부르면 달려오기, 장애물 통과 등을 가르칠 수가 있습니다. 덤보래트의 경우 주의 깊게 관찰하지 않으면 갈먹는 습성에 의해 물품이 쉽게 파손될 수 있습니다. 시중의 운동용 바퀴와 공의 경우 발과 꼬리에 해를 끼치고 스트레스와 불안을 유발할 수 있어 사용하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덤보래트의 경우 유순한 성격과 귀여운 외모를 가졌으며 일반적으로 돌보기도 쉬우며 번식 또한 쉽습니다. 이에 비해 짧은 수명과 선천적인 질병에 의한 단점이 있지만 그 외의 사항을 고려한다면 보호자와 함께 생활하기에 부족하지 않은 반려동물이 될 수 있습니다. 호기심이 많고 활동적이며 활동 영역 또한 넓은 것이 특징인 덤보래트를 키우기 이전에 이 조건들을 잘 참고하시고 입양하시는 것을 추천합니다. 이상 방구석 훈련사였습니다.